네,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이름이요, 늘푸른 전원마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조금만 올라가면 그 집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저기 큰 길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여기 들어오다 보면 왼쪽 편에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큰 소나무가 있죠. 저기 보면 큰 소나무로 해서 좌회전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네, 큰 소나무를 해서 이 집은 이렇게 들어가고 또 다른 집들은 저렇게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들어가는데 앞에도 보면 뭐 농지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상가도 있고 뭐 그러네, 공장들도 있고 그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집은 들어갑니다. 네, 오른쪽 제일 끝집입니다. 여기에서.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매룡동에 왔습니다. 이 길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전원주택단지가 모여 있는 곳이네요. 네, 여기에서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 네, 여기 토지 면적이요 120.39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85.05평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는 펜스가 쳐져 있는 여기는 아직 집을 짓지 않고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펜스가 이렇게. 이 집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이렇게 대문 들어가는 입구는 여기고요. 이렇게 돌계단을 지나서 이렇게 안에는 정자도 있고 이렇게 잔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매룡동 81-63이 지목이 되고요. 96.19평이고 또 81.28평이요. 도로입니다. 지분 도로인데 24.19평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동네 입구가 다 지분들이 다 있습니다. 그게 18.23평입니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1층이요. 방 1개, 욕실 2개, 창고 2개, 테라스, 주방, 거실이 있는데 그게 32.34평이고요. 그리고 2층이 방 2개, 욕실 2개, 다용도실, 발코니, 거실해서 그게 18.23평입니다. 사용 승인이 2012년이고요. 그리고 이게 방향은 남동향이죠. 그리고 울타리가 23.59평이 있고요. 차양이 6.35평, 차양이 또 1.81평, 정자가 2.72평, 그리고 태양광 시설, 태양광 패널이 있습니다. 아, 저기 앞에 있네요. 들어오는 입구에. 예, 저게 또, 다 해서 매각 포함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니까 석축, 또 뭐 수목, 그리고 소나무, 단풍나무, 측백나무도 예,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정원에. 예. 그리고 여기는 수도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도심이 되게 가깝습니다. 오는데 보니까 아파트들이 쭉 있고요. 그러네요. 예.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일반 목구조, 목조 지붕입니다. 외벽은 몰탈 스타코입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시설, 난방설비, 태양광 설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도 뒤로고 앞뒤로 이렇게 다 도로입니다. 이렇게 보면. 예. 그리고 이 건물은 제시외 기역부터 니은까지 제시외 물건이 소재하고요. 그리고 임대관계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동쪽으로 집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보면 예, 차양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 집 땅에 이렇게 보시면 경계가 이렇게 철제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나무들도 식재가 소형 소나무도 있고 큰 소나무도 있고 이러네요. 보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 동네는 사용 승인이 조금 신축은 아닙니다. 조금 오래된 그런 전원주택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주위 환경이요. 경기도 여주시 매룡동 소재 매룡리 마을회관 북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위는 농경지 단독주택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예, 이렇게 저 멀리 보면 아파트도 있고 전원주택도 있고 또 이쪽으로 보면 농지도 있고 뭐 옛날부터 내려오는 농가주택들도 있고 그러네요. 네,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고요. 그리고 형태 및 이용 상태는 세장형 평지입니다. 그리고 인접도로 상태는요, 동측으로 남측으로 약 5, 6m의 내외의 도로에 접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네, 이쪽 부분이 수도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펜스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층, 2층. 네, 이쪽이 장독이 있는 데가 여기가 수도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베란다에서 거실에서 보이는 데크가 있고요. 여기가 챙이 이렇게 있고 태양열 설비가 여기 있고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뒤쪽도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일러실 같고요. 예, 여기 보일러실 같고 뒤쪽은 이렇습니다. 옆집과의 경계 담은 이렇고요. 근데 여기 난방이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예, 옆집은 보니까 최근에 신축한 것 같는데 요거는 LPG 통으로 쓰시는 것 같은데 이거는 잘 안 보이네요. 이거는 기름 보일러인가? 예, 이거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통이 안 보입니다. 그럼 내부에서 기름 보일러가 아닌가. 오래전에 지었기 때문에. 예, 옆집과의 담은 이렇고요. 그리고 이게 기와는 Spanish 기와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이렇게 단독주택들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정자 옆에도 이렇게 소나무를 나무로 잘 대서 벤치처럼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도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집 대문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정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나무가 나무가 꽤 있죠. 잔잔한 소나무, 측백나무, 단풍나무 그런 게 있고, 저쪽으로가 오른쪽으로 수도가 있습니다. 요 데크 있는 쪽으로 해서요. 이렇게. 근데 주차 공간은 안 보이네요. 여기가 전원주택 부지라서 그렇게 뭐 길거리에다가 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관으로 대문을 열고 이렇게 현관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 일대가 전부 공장용지였네요. 그거를 이제 전원주택으로 이렇게 단독주택으로 바꿔놓았네요. 여기 옛날에 2015년에 3억 2천에 거래된 곳이고요. 대부분 보면은 단독주택이 2025년에 3억 2천, 3억 2천, 3억 5천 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다 토지들을 다 공장용지를 바꾸어서 주택으로 진 것 같습니다. 이 동네가. 네, 이 길로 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여기 전원주택들이 좀 있고요. 공장들도 있고, 여기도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여기 역시도 옛날에 이렇게 공장 부지였는 거를 다 택지 조성을 해서 전원 마을을 만들어 놓은 그런 단지인 것 같습니다. 네, 현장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나오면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요렇게 신륵사가 보입니다. 여기 이게 남한강이지 않습니까? 여기 view가 좀 볼만합니다. 그리고 여주시청이 있고요. 여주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쭉 내려가면 양평입니다. 네, 여기가 여주입니다. 왼쪽으로 이천, 용인, 위로는 광주, 또 이렇게 쭉 나가면 양평군, 하남, 서울, 과천, 안양입니다.